한 해의 농사를 잘 지었다고 고백할 삶도 아닌데 감사하게도 제 삶을 고백하라 하시니 용기를 내봅니다. 예년이나 별반 다를 게 없이 여전히 바쁜 날들을 보냈습니다. 네 명의 손주와 어머니 일로, 그리고 제가 직업적으로 늘상 하는 일들, 저녁 시간을 통한 배움도 한몫합니다. 거기에 하나를 더 보태어 지인의 무상임대라는 말에 혹해서 삼백 평 남짓 콩 농사를 처음 지었습니다. 장로님 댁에서 종자를 얻어 심고 수확하기까지 아마도 초보 농사꾼이라 더 힘들었을 것입니다. 둘이 콩을 타작하다 이러다 신랑 잡겠네, 내년엔 하지 맙시다 우스갯소리를 했지만 농사 짓는 분들이 참 위대하게 느껴졌습니다. 때에 따라 햇빛도 주시고 물도 주시고 거름을 안 해도 잘 자라도록 하나님께서 다 키워주셨는데 고작 심고 거두는 일만 했을 뿐인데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가 또 배웁니다. 농사를 통해 섭리를 알게 하시고 누리게 하셨으니 그 사랑을 올해가 다 가기 전에 감사의 길을 찾아보겠습니다. 저는 십 년 전부터 평생교육원을 통해 여러 분야를 배우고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행복한 배움은 원예치료였습니다. 얼마나 오래 살지는 모르지만 제가 직업적 일을 놓을 때쯤 새로운 도전을 위한 자양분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것은 소소하게 어르신이나 이웃들을 프로그램을 통해 소통하는 꿈입니다. 앞으로도 배움은 계속 이어갈 것입니다. 그래야 예수님의 사람답게 행복한 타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예배당에 들어서면 눈에 들어오는 올 한 해의 시가 저를 참 부끄럽게 합니다. 밥알, 이재무. 갓 지었을 적엔 서로에게 끈적이던 사랑이더니 평등이더니 찬밥이 되어 물에 마르니 흩어져서 끈기도 잃고 제 몸만 풀리는구나. 이십여 년 잘 지내던 친구가 <clears throat> 교회를 옮기고 연락도 뜨악해질 올해 밥알이라는 시를 자꾸 되뇌이게 합니다. 그 친구와의 사이가 밥알 같은 느낌이랄까. 친구에게 신앙의 멘토가 생기면서 소원해진 사이라 나는 친구에게 신앙적으로 본이 되지 못했구나. 교만하지 않았나, 상처를 주진 않았나, 자신을 더 성찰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계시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신 최현국과 친구들이라는 책을 보면서 어떤 친구를 만나는가에 따라 삶의 지향점에 많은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가슴 깊이 느끼고 또한 훌륭한 멘토들이 제게 있음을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제 삶의 농사는 못생긴 모과 같이 볼품없지만 새해에도 계획하는 꿈을 향해 배움을 이어가고 자신을 더 깊이 성찰하고 그리스도의 옷을 덧입은 성도답게 살도록 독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그러면 못난이 모과일지라도 은은한 향기를 풍기게 되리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